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ten our lines crossed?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do you feel the same way? Maybe you don't wanna know, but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안녕하십니까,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그 유명한 송정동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이 송정동은 굉장히 여러 호재가 많은 지역입니다. 아파트 상권을 이용하실 수 있고 슬리퍼 상권도 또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변의 학교도 굉장히 근거리에 초중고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원 생활을 하면서 도심지의 어떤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로 진행이 되고요. 대지는 120평이고요. 도로로 20평은 내주셔야 되고요. 전용 면적은 60평에 달하는 그런 매물입니다. 총 실내 면적은 52평인데요. 7평의 다락이 서비스로 제공이 돼서 60평의 전용 면적을 자랑합니다. 2층 경량목구조로 진행이 됐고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직관의 3종 세트를 갖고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 2대 가능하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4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천시의 유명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반경 1.5km 안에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슬리퍼 상권, 그 다음에 아파트 상권을 그대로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제일 궁금하신 분양가는 9억 5천입니다. 무슨 이천시에 9억 5천이나 하는 매물이 있냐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지만은 영상 한번 보시고요. 그 금액이 타당한지 평가하시는 것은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의 몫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단지는요, 이천시 시내권에서 굉장히 유명한 단지이기 때문에 오늘 촬영하는 매물 이외에도 여러 필지들과 부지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 앞도로 6m로 잘 확보되어 있고요. 코너 구간 같은 경우는 거의 8m의 폭으로 해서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해드린 매물은 왼쪽에 있는 저 매물입니다. 단지 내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요. 잔디마당도 굉장히 크고 지금 보이시면 좀 허전한 감이 있죠. 펜스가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펜스 추가 시공 들어갈 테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시면 일렬 주차로 해서 2대 정도 가능한데 오늘 공사 차량들이 위에 또 이렇게 있어서 정확하게 보여지진 않고 있습니다. 오른쪽 부분은 도로 부분이고요. 왼쪽 경계석으로 해서 석재데크 공간으로 진행된 부분이 주차 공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경계석 부분에 이제 또 펜스가 쳐져서 주차 공간과 분리가 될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주차 공간은 일렬로 해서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전실 입구 보이고요. 석재데크 공간 와이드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주차장에서 진입하게 된다면 이렇게 디딤석을 밟고서 석재데크 공간까지 가게 되는데요. 오른쪽에 전실 공간 보이고요. 전체적인 잔디마당 공간 비춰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면부에는 식재가 소나무로 해서 키 큰 소나무가 3그루 정도, 일반 식재들이 한 6그루 정도 심어져 있고요. 매물 오른쪽 편으로 해서 또 이렇게 추가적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추가적인 식재나 또 텃밭 공간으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하단부에 부동수전 심어져 있고요. 오늘 이 식재들 심으러 오시는 분들 일을 많이 하셔서 촬영에 조금 늦어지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딤석 따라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오늘 촬영하는 매물 뒤편에 다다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옆 세대와의 경계는 철제 펜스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촬영하는 매물 뒤편으로는 파쇄석으로 이렇게 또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 부분에 작은 창고가 있는데 무엇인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하나 또 나오는데요. 보일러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나비엔 보일러로 해서 1등급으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1.7m 정도 되는 폭으로 해서 파쇄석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 부분 나가시게 되면 메인 잔디마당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 오른쪽 부분에서 촬영해 봐드립니다. 오른쪽 부분에 이렇게 또 텃밭 공간 추가적으로 시공을 해놓고요. 외벽 설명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전체 2층 목구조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건축 면적은 60평에 달합니다. 1층 26평, 2층 26평, 그리고 다락 7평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외벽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레이 롱 브릭으로 해서 시공을 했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징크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면에서 찍어봐 드립니다. 석재 데크 공간 와이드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거실 창호일 것 같죠? 중간 부분에 포치 공간 잘 시공되어 있고 현관 잘 시공되어 있고요. 2층으로 해서 중간 부분엔 야외 중정 같은 느낌의 작은 발코니 테라스 공간이 보이는데요. 전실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치 공간 잘 시공되어 있고요. 포치 등, 현관 등도 잘 시공되어 있고 포치 윗부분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2층 발코니 테라스, 미니 발코니 테라스 공간으로 연출해 놨습니다.
벽부등도 곳곳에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로 해서 방화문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띄운 구조로 해서 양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그다음 왼쪽은 키 큰 장으로 4단으로, 오른쪽은 하부장으로 해서 4단으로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선반도 추가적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제 스타일 체크하실 수 있는 거울 공간이 좀 모자란 것 같은데 왼쪽 부분에 추가적으로 좀 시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아쉬운 건 마스터 스위치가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 스위치가 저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천장에 보시면 센서 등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으로 해서 시공해 놨습니다. 전실 들어와서 왼쪽 편의 거실 공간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층고는 별로 높진 않지만 평면을 아주 잘 빼놓은 거실 공간인데요. 층고가 2.7, 그 다음 가로가 5m, 세로가 3.8로 해서 진행했습니다. 벽체는 실크 벽지로 해서 시공을 했고요. 윗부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단열과 방음에 뛰어난 독일제 이중창으로 해서 창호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직부등과 간접 조명으로 해서 한껏 거실 분위기 많이 만들어 놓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원목 강마루로 해서 시공해 놨습니다. 잔디마당이 조망되는 아트월 공간에서 찍어봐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비춰지는 곳이 소파월 정도 될 것 같고요. 주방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자 구조로 진행이 됐고요. 지금 보시면 식탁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식탁 공간은 왼쪽 부분에 픽스창이 있으니까요. 이 앞부분에 이 폭이 좀 넓어서 6인 식탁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적당한 건 4인 식탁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주방 가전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화면에 보이지 않고요. 하츠 제품 후드와 아직 시공이 안 돼 있긴 하지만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개수 충분한 것 같고요. 지금 단지 뒤편으로 보이는 픽스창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 앞부분에 그 윗부분에 상부장 위에 부분에는 전선이 두 가닥 나와 있는데요. 싱크볼 부분을 비춰주는 직부등을 추가적으로 시공을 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밥솥 트레이와 추가적인 수납 공간 준비 다 되어 있고요. 세라믹으로 시공된 상판 잘 시공되어 있고요. 와이드한 싱크볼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매트한 느낌의 수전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픽스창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대 뒤편으로 시공되어 있는데 개폐 가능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미드웨이 부분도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전기 쓰시기 편하게 콘센트도 곳곳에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 수납 공간 옆부분에는 포켓도어로 주방 다용도 공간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다용도 공간입니다. 크기는 넉넉한 것 같고요. 왼쪽에 보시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 준비해 놓고 왼쪽 부분엔 2구 쿡탑 시공해 놨습니다. 쿡탑 윗부분이니까 환기 가능하게 또 창호도 시공을 해놓고 개폐 가능한 창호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도 높게 잘 만들어 놓고요.
전기 콘센트도 곳곳에 잘 시공되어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워시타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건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추가적인 트렌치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주방 다용도 공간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배수를 바로 할 수 있게끔 습식으로 시공을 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안쪽에서 촬영해 봐 드리는데요. 오른쪽에 수납 공간, 이구 쿡탑, 그다음 환기창, 그 다음 왼쪽 부분에 콘센트 부분에 주부님들의 그 다용도 공간이다 보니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 하나가 시공됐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잠깐 듭니다. 거실 공간에서 반대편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오른쪽에 보이고요. 왼쪽에 지금 보시면 아치형으로 해서 출입구 하나 만들어 놓은 공간, 그 다음에 두 군데의 공간이 보여지고요. 맨 마지막 왼쪽 부분이 2층으로 올라간 계단부입니다. 처음 만나는 왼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공용욕실 공간이고요. 욕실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 보시면 또 이런 공간이 있어서 살짝 파우더룸 공간이나 그 세면할 수 있는 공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지만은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변기, 샤워 수전, 그 다음에 조적선반, 세면대 공간으로 만들어진 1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공간에서 나가서 바로 왼쪽에 보이는 첫 번째 1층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크고 와이드하진 않지만 3.4, 2.5, 층고는 2.7로 시공된 1층 방 공간입니다. 메인 잔디마당 공간으로 시공된 창호 잘 시공되어 있고요. 출입구 왼쪽 부분에는 키 큰 장으로 해서 3단으로 빌트인된 옷 수납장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명 상태도 썩 괜찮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시공되어 있는 1층 첫 방입니다. 방금 보셨던 1층 방을 나와서 바로 왼쪽 편에 정면으로 보이는 공간이 있는데요. 계단 및 창고 공간입니다. 폭은 협소하지만 길게 잘 시공을 해놓고요. 청소용품이나 간단한 물품들 비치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꺼비집도 겸한 공간으로 시공해 놨습니다. 1층 공간 다 보셨고요. 2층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계단부 초입 부분에는 또 이렇게 창호를 잘 시공을 해놔서 단지 왼쪽 부분에 단지 내 도로 쪽으로 조망이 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계단은 강마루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폭과 넓이가 썩 괜찮아서 아이들과 어르신들 다니시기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1층과 2층 중간 부분에는 개폐 가능한 픽스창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펜스 시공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집에 입주하신 식구분들이 제일 많이 모이실 공간인데요. 2층 거실 공간입니다. 층고는 무려 5m, 가로 3.9, 세로 4.3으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박공지붕의 형태를 그대로 거실에 적용을 해서 굉장히 넓은 시야감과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 2층 거실 공간입니다. 와이드한 창호는 전면 잔디마당 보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실링팬과 직부등으로 해서 조명 상태 잘 시공해 놓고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은 마지막 다락 공간, 7평의 다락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 부분에도 픽스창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 벽면은 실크 벽지로 해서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놨습니다. 7평의 다락 공간 보이고요. 맨 오른쪽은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 바로 옆 부분은 2층에서 제가 올라왔던 계단부, 그 다음에 왼쪽 부분에는 총 5개의 공간이 있는데요. 촬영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층에서 보셨던 공용욕실 공간 초입 부분의 빈 공간을 2층 공간을 이렇게 또 연출을 해놨네요. 그 싱크볼과 수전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좀 디자인적인 게 배어있는 그 제품을 썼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욕실 초입 부분에 바로 손 씻을 수 있는 싱크볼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선반도, 미니 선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풍기 시공되어 있고요. 픽스창 시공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수전, 거울 수납함, 조적 선반, 세면대, 변기로 해서 습식으로 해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공용욕실 나와서 바로 왼쪽 부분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넉넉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오른쪽 부분에는 그 스타일러나 의류관리기 시공해 놓으시면 구색이 갖춰진 드레스룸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부분 드레스룸을 나와서 바로 두 군데의 방 공간이 있습니다. 오른쪽 방 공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3.7, 세로 3.3으로 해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5단으로 해서 키 큰 장으로 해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세대 오른쪽 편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개폐 가능한 창호로 시공해 놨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가시자마자 맞은편에 방이 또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크기도 방금 보셨던 방이랑 거의 비슷하게 3.7, 3.5 정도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층고도 똑같고요. 특이할 만한 점은 붙박이장이 8단으로 해서 키 큰 장으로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는 전면 잔디마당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포켓 도어로 가려진 또 한 곳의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 추가적으로 시공해 놓으셔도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방금 보셨던 추가적인 공간인데요. 환기창이나 그 환풍기는 시공이 안 돼 있어서 창고 공간으로 좀 생각해 보셔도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미니 테라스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공간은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강화유리로 해서 블랙 프레임으로 해서 난간은 시공을 해놓고요. 흡사 중정 같은 느낌의 포지션으로 해서 미니 테라스 공간을 준비해 놨는데 환기하실 때 열어두시면 도움될 것 같고요. 혹시 흡연자 계시면 담배 피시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잠깐 잠깐 view가 시원하진 않지만 외부 공기를 안으로 유입하기에는 적절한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7평의 다락 공간 올라왔는데요. 본공간 보여드리기 전에 왼쪽에 픽스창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많은 집 같은 경우는 유리창 밑에 윈도우 벤치 이렇게 시공해 놓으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공간일 것 같고요. 층고는 넉넉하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그 모서리 부분은 성인들이 서서 이동을 하셔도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고개를 좀 숙이셔야 될 것 같고, 아이들 있는 집은 아이들 그 놀이방이나 아이들 공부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비스 공간이기에 에어컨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혹시 입주하시게 된다면 벽걸이 에어컨 추가 시공 강추드리고요. 반대편에서 보여드리는데요. 이 모서리 부분은 성인들이 서서 움직이실 수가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다 고개를 숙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층고는 넉넉하지가 않은데요. 어차피 서비스 평수로 제공된 곳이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이천시 송정동에 준비된 단독주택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대지 150평, 전용 60평, 중목 2층으로 진행이 됐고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가격은 9억 5천에 진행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장점 같은 경우는 이천시의 모든 인프라를 그대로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준비되어 있다는 거, 그 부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점인 경우는 도심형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어떤 탁 트인 view나 한적한 그런 부분들은 살짝 모자란 것 같습니다. 날이 계속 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